안녕하세요, 아이온큐 주주 여러분. 본격적인 기술 분석에 앞서서 지금 우리 눈앞에 닥친 거시경제 이슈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앞으로의 이십사 시간은 시장 전체에 엄청난 변동성이 예고가 되어 있는데, 단순히 주가가 오르고 내리는 수준이 아니라 시장판 자체가 흔들릴 수 있는 대형 이벤트들이 겹쳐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것은 현지 시간 오전 열 시에 예정되어 있는 미 대법원의 관세 판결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이번 주 토요일 자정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부과한 관세의 합법성 여부가 결정이 되는데, 현재 시장은 약 칠십칠 퍼센트의 확률로 불법 판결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만약 합법으로 결론이 날 경우 그동안 수집된 육천억 달러의 이상의 환급 기대감이 한순간에 사라지면서 기술주와 코인 시장에 일시적인 충격을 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기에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발표되는 미국의 실업률 지표까지 겹칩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오늘 밤 열 시 삼십 분인데 지표가 너무 좋으면 금리 인하 기대가 꺾이고 너무 나쁘면 경기 침체 공포가 오는 외줄타기 장세입니다. 하지만 아이온큐는 이제 단순한 기술주가 아닙니다. 니콜로 드마시 회장이 강조했듯이 아이온큐는 미국의 국가안보와 산업 인프라 그 자체입니다. 국가 예산이 쏟아지고 국방부가 아이온큐 본사 옆에 자리를 잡는 이 상황에서 하루 이틀 거시경제의 변동성은 아이온큐의 본질적인 가치를 전혀 훼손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이런 변동성은 기관들이 저가 매수를 하는 기회로 활용될 뿐이고, 아이온큐의 기술이 국가 안보와 결합한 이상 이 흐름은 결코 되돌릴 수 없는 대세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미 상원에서 초당적으로 발의된 국가양자 이니셔티브 재승인법입니다. 캔트웰 의원과 토드영 의원이 주도한 이 법안은 단순한 연구지원법이 아니라 총 이십칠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삼조 오천억 원의 예산을 통해서 미국의 양자 패권국으로 굳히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법안은 기초연구에서 벗어나 산업적 실행으로 전면적인 전환을 선언을 했는데, 세부 내용을 뜯어보면 아이온큐가 왜 이 판의 주인공인지 명확해집니다. 에너지부의 약 팔억 삼천팔백만 달러는 이론 연구가 아닌 양자 하드웨어를 실제로 제조할 수 있는 파운드리와 국가 차원의 공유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쓰입니다. 이것은 아이온큐의 제조시설 확충 전략과 완벽하게 일치하고, 그리고 국립과학재단은 육억 사천만 달러, 실물 양자 시스템을 기존 인프라에 통합하는 데 테스트 베드를 만듭니다. 그리고 국립표준기술연구소는 이억 천육백만 달러를 배정받았는데 양자 sensing의 글로벌 표준을 수립합니다. 아이온큐의 sensing 기술은 세계의 기준이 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사는 일억 달러를 배정을 받았는데 사상 처음으로 우주 기반 양자통신의 예산을 배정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아이온큐가 보유한 위성 광통신 기술이 미국 정부의 우주 양자 네트워크 건설의 핵심 자산으로 활용될 것임을 시사합니다. 아이온큐 본사가 위치한 메릴랜드주 칼리지 파크에서 터진 삼천사백팔십만 달러, 약 사백오십억 원 규모의 DARPA 계약 소식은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큽니다.
다르파가 추진하는 양자 벤치마킹 계획은 단순히 기술을 테스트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기업의 양자 컴퓨터가 실제로 전장에서 쓸 수 있을 만큼 신뢰할 수 있는가를 가려내는 작업입니다. 이 예산이 메릴랜드 대학교의 아리스 연구소로 흘러들어갔고 그 핵심 파트너로 아이온큐가 참여한다는 것은 펜타곤이 아이온큐를 자신들의 전용 양자 하이브로 점을 찍었다는 것입니다. 다르파는 실패 가능성이 높은 기술에는 투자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아이온큐 기술을 검증하고 실전 배치를 준비한다는 것은 향후 수조 원 단위의 미 국방부 조달 계획이 아이온큐로 향하는 고속도로가 뚫렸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일월 십이일에는 워싱턴 디씨에서 기술 컨퍼런스가 아닌 국가안보 회의가 열립니다. 여기에서 아이온큐는 에프비아이, 씨아이에스에이, 엔아이에스티, 그리고 구글과 아이비엠 같은 빅테크들과 어깨를 나란히 합니다. 여기서 논의될 핵심은 양자로부터의 보안과 양자를 위한 보안입니다. 적대국의 양자 공격으로부터 국가 데이터를 지키고 동시에 미국의 소중한 양자 기술 지식 재산권을 보호하는 전략입니다. 에프비아이와 정보부 당국이 아이온큐와 함께 무대에 선다는 것은 아이온큐가 단순히 하드웨어 기업을 넘어서 미국의 국가안보를 책임지는 전략적 파트너로 대우받고 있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최근 한국에서도 양자 컴퓨팅 관련 뉴스가 있었습니다. 엔비디아가 한국의 특정 기업들이 구축한 양자 클래식 하이브리드 센터를 축하를 했죠. 하지만 주주님들, 여기에서 우리는 팩트를 정확하게 봐야 됩니다. 그들이 구축한 시스템은 이십 큐비트급 초전도 방식입니다. 반면 아이온큐는 어떤가요? 이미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에 백 큐비트급 템포 시스템을 배치 완료했습니다. 이십 큐비트가 실험실 수준의 프로토타입이라면 아이온큐의 백 큐비트는 이미 국가 슈퍼컴퓨팅 인프라 한강과 결합해서 실제 산업 데이터를 처리하는 생산형 시스템입니다. 또한 에스케이텔레콤과 함께 국가암호통신망을 이미 구축해 놓았습니다. 이십 큐비트와 백 큐비트의 차이, 단순히 숫자 차이가 아니라 연구용과 실전용의 차이입니다. 어제 내용에 이어서 엑스유저 한나는 아이온큐의 생태계가 어떻게 실제로 수익을 창출하는지 열두 가지 구체적인 통합 use case로 증명을 합니다. 첫 번째는 씨씨알엠 파트너십을 통한 정밀 의료입니다. 유전자 편집 시뮬레이션을 통해 암 치료제의 부작용을 사전에 완벽히 예측을 합니다. 기존의 슈퍼컴퓨터로 수년이 걸릴 일을 단 몇 개월 만에 끝내면서 바이오 시장의 판도를 바꾸게 됩니다. 두 번째는 물류의 최적화입니다. 팔조 달러 규모의 물류 시장에서 실시간 경로와 에너지를 최적화합니다. 이미 에인라이드의 트럭 플랫폼에 아이온큐의 알고리즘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헤븐 에어로테크의 양자 드론입니다. 아이온큐의 양자 센서와 정밀 시간 기술이 드론에 탑재되어서 지피에스 없이도 정밀 타격과 정찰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금융 리스크 관리인데 글로벌 은행들이 아이온큐의 하드웨어로 포트폴리오 최적화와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을 수행합니다.
천분의 일 초 delay가 수조 원의 이익을 결정짓는 금융가에서 아이온큐는 필수 도구이고, 다섯 번째로는 국방지휘 통제입니다. 스카이룸 위성과 아이디 퀀티크의 보안 기술이 결합해서 적군이 절대 가로챌 수 없는 우주 기반 작전 통신망을 구축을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내용들은 설명란에 자세히 남겨두겠습니다. 최근 바젤 대학교와 퀀텀 바젤의 연구는 아이온큐의 이온 트랩 방식이 왜 아이비엠 방식보다 우월한지 다시 한번 입증을 했습니다. 서른네 개의 스핀을 시뮬레이션하는 복잡한 엔엠알 분광학 테스트에서 아이온큐는 아이비엠보다 훨씬 깨끗하고 정확한 데이터를 뽑아냈습니다. 그 비결은 바로 All-to-All 큐비트 연결성입니다. 아이비엠의 초전도 큐비트는 바로 옆 친구만 대화할 수가 있어서 정보 전달이 될 때마다 노이즈가 쌓이지만 아이온큐는 모든 큐비트가 동시에 직접 대화를 합니다. 이건 마치 옆 사람에게 귓속말을 하는 것과 전체 회의에서 마이크를 잡고 말하는 것의 차이입니다. 결과가 더 정확하고 회로가 짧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아이온큐는 이제 가능성의 영역을 지났습니다. 삼조 오천억 원의 예산 지원과 국방부의 신뢰, 그리고 백 큐비트의 실전 배치가 증명하는 확신의 영역에 들어섰습니다. 컴퓨팅, 보안, 네트워킹, 감지 통신이라는 다섯 개 분야를 모두 장악한 아이온큐의 여정은 이제 본격적인 궤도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기술력이 좋아서 주가가 오를 것이라는 기대, 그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아이온큐의 뒷배, 즉 미국 연방정부의 의지입니다. 자동차 회사가 차를 잘 만드는 것과 국가가 그 회사를 국가 기간산업으로 찍어주는 것은 차원이 다른 이야기죠. 미국은 이미 아이온큐를 자신들의 양자 요새로 낙점을 했습니다. 제가 그 증거를 찾아내기 위해서 워싱턴 내부에서 흘러온 정책 보고서들을 샅샅이 뒤져봤는데 정부가 대놓고 대규모의 베팅을 시작한 그 마스터 플랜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자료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사일에 워싱턴의 정책 컨설팅 펌이 발행한 미 연방 정부의 양자과학 최신 정책 분석 보고서입니다. 여기 이 페이지 핵심 요약 키 하이라이트를 보시면은 제가 노란색으로 칠해둔 문장 두 번째를 보시면은 연방기관들은 대규모의 베팅을 모색하고 있다. 보이십니까? 정부가 단순히 지원하겠다는 수준이 아닙니다. 이제 이천이십칠 년 예산을 위해서 국가 명운을 걸고 도박에 가까운 big bet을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같은 페이지 하단의 정책 우선순위를 보시면은 네 번째 항목에 국가 안보가 아예 박혀 있죠. 심지어 이 보고서 구 페이지를 보시면은 더 소름 돋는 내용이 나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으로 국방부가 전쟁부라는 명칭을 혼용해서 쓰고 있다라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지금 양자를 단순히 빠른 컴퓨터가 아니라 전쟁에서 이기기 위한 절대 무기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자세한 연결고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서 제가 아이온큐가 에이브러햄 알렉산더를 영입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보고서 국방부 섹션 중 국방부가 연구에서 실전 적용으로 전환하면서 가장 집중하는 분야가 나옵니다.
바로 피엔티, 즉 지피에스가 마비된 상황에서도 위치와 시간을 정확히 아는 기술입니다. 여러분, 아이온큐가 최근 왜 헤븐 에어로텍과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고 카펠라 스페이스를 인수했는지 이제 아시겠습니까? 바로 이 구 페이지에 적힌 국방부의 피엔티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입니다. 아이온큐는 이제 단순한 양자 컴퓨터 회사가 아니라 수소 드론에 양자 센서를 달아서 지피에스 없이도 적진을 타격하고 우주의 양자 위성을 띄워서 절대로 해킹 불가능한 통신망을 깔고 있습니다. 내용을 조금 더 깊게 보면은 다시 이 페이지를 보시면은 연방정부의 우선순위 중에서 두 번째 항목, 첨단 제조 역량 옹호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제는 연구실 수준이 아니라 공장을 돌려서 대량 생산을 하라는 지시입니다. 아이온큐가 시애틀에 제조시설을 짓고 델과 손잡는 이유, 바로 이 지침을 따른 것입니다. 그리고 돈의 흐름을 보면 다른 과학기술 예산은 삭감되는 와중에 양자 예산은 유지되거나 오히려 늘어나고 있다고 분석을 합니다. 특히 국방부와 정보국 예산이 이 흐름을 주도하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아이온큐가 이 거대한 프로젝트를 혼자 다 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아이온큐의 양자칩을 드론에 장착할 수 있게 정밀 튜닝을 해주거나 우주 환경에서도 작동하게 만드는 특수목적 하이테크 파트너들이 따로 있습니다. 펜타곤이 아이온큐에 big bet을 걸 때 그 옆에서 조용히 수혜를 입는 국방 양자 연합군들이 있다는 것이죠. 지금 보시는 문건은 백악관이 직접 승인한 국가양자 전략의 원본입니다. 이건 펜타곤과 미국 정부가 설계해둔 마스터 플랜인데 이 보고서의 사 페이지를 보시면은 여기에 미국의 진짜 속내가 있습니다. 백악관은 여섯 가지의 절대 원칙을 세웠습니다. 특히 삼 번은 양자산업의 육성, 그리고 사 번 경제국가 안보의 균형, 마지막으로 오 번은 핵심 인프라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국가 안보와 인프라. 미국은 처음부터 양자 기술을 단순히 과학이 아니라 국가를 지키는 안보 자산이자 산업 기반으로 키우고 있겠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지금 아이온큐가 국방부와 손을 잡고 제조 공장을 짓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 사 페이지에 적힌 삼 번과 오 번의 지령을 그대로 실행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이게 말로만 떠드는 계획이냐? 아닙니다. 삼 페이지를 보시면은 미국은 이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서 입법, 예산, 그리고 연방기관을 총동원하는 연방 차원의 접근을 승인을 했습니다. 의회가 돈을 대고 백악관이 지휘하는 이 거대한 시스템은 이제 가동되기 시작했습니다. 정권이 바뀌어도 양자 예산이 줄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 시스템 때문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칠 페이지 지도를 보시면은 미국 전역에 찍힌 이 붉은 점들, 이게 학교일까요? 아닙니다. 에너지부와 국방부가 전략적으로 배치한 국가양자연구센터의 위치입니다.
동부의 브룩헤이븐부터 서부의 버클리까지 펜타곤은 이미 미국 땅 전체를 연결하는 거대한 양자 요새를 구축해놨습니다. 이 지도에 나온 거점들이 바로 아이온큐의 양자 컴퓨터가 설치가 되고 국방기술이 테스트가 되는 전초 기지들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십육 년 지금까지 터져나오는 뉴스들은 이 설계도대로 예산이 집행되고 인프라가 완성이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이미 판은 깔렸습니다. 우리가 이 거인들이 깔아놓은 판 위에 올라타기만 하면 되는데, 그렇다면 이 설계도 속에 숨겨진 이 거대한 인프라를 독점할 진짜 기업은 과연 어디일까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리포트들을 분석해서 찾아낸 아이온큐와 함께 미국 정부의 예산을 독식할 단 하나의 파트너 기업을 찾아냈습니다. 구독자분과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제공을 해드릴 건데, 좋아요 하나만 눌러주시면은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이 종목 신청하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하지만 그냥 지금 여기서 알려주면 되지 않냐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이 유튜브 공개 영상에서 종목명을 바로 공개를 해버리면은 어떻게 될까요? 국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시총이 가벼운 종목 특성상 세력들이 일부러 주가를 털어버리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제가 오늘 안내해드릴 종목은 미국 주식인데, 게다가 양자 관련주는 뉴스 하나, 일정 하나의 급등락이 워낙 심해서 실시간 대응이 생명입니다. 핵심 파트너 종목 신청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있는 내용을 클릭을 하시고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구글 폼이 나오는데, 필요하신 내용 체크 후에 전화번호와 함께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은 마무리입니다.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모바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더보기를 누르시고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이 구글 폼이 납니다. 필요하신 내용 체크 후에 전화번호와 함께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빠르게 발송을 해드릴 거고, 그리고 저의 전략은 이렇습니다. 아이온큐로 뚝심 있게 장기 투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려드리는 이 핵심 부품주로 폭발적인 수익을 내신 뒤에 그 수익금으로 다시 아이온큐의 물량을 늘리시면 됩니다. 이게 진짜 자산가들이 부를 증식하는 스노우볼 방식인데, 아이온큐 하나로 불안하다, 미국 국방부와 양자 컴퓨팅 관련해서 돈이 쏠리는 진짜 수혜주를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